우리 사회에 일어난 미투 운동으로 큰 사건이 일어날 때마다 목사인 저의 마음에 부담이 있었습니다. 이 성적 유혹에 대한 설교를 해야 되는데 한 그 부담을 가지고 있었던 차이에 근래에 어느 목사님이 한 자매를 오랫동안 성폭행했다는 소식을 접하면서 목사로서 굉장히 부끄러웠습니다. 그리고 회개했습니다. 저는 그 목사님을 욕하는 게 아니라 나도 나도 그렇게 될 수 있다. 나 또한 그런 사람이 될 수 있다는 전제하에 나 자신을 돌아보면서 서로 서로를 지켜주는 기회를 가졌으면 좋겠다 하는 생각으로 오늘 이 말씀을 전하게 되었습니다. 요셉은 주인이 먹는 음식 외에는 주인의 모든 소유를 다 맡아 관리할 정도로 인정을 받았습니다. 그러니까 성공한 것이죠. 형통한 후에 조심해야 되겠구나. 성공한 후에 조심해야 되겠구나. 내가 은혜 받은 후에 조심해야 되겠구나. 사람들이 내 존재를 알아주고 박수 쳐주고 인정해주고 칭찬해주고 잘한다고 격려해줄 때에 정말 그때야말로 조심해야 할 때구나. 원래 없거나 혹은 아무 일도 하지 않으면 유혹도 작은 편입니다. 그러나 성공하고 형통하고 하는 일이 잘 되고 누군가로부터 주목받기 시작할 때에 여전히 사탄으로부터 주목받기 시작했다는 것을 인식하고 더 거룩함으로 더 조심 조심 조심하셔야 됩니다. 너무나 탐스러운 열매, 보기도 좋아 보이는 그 꽃에는 벌레가 찾아오는데 어떤 벌레가 찾아옵니까? 교만의 벌레가 찾아오고 정욕의 벌레가 찾아오는 거예요. 여러분 스스로 조심해야 하지만 또 다른 사람들에게 아름다운 미끼 역할을 하지 않도록 여러분이 조심해 주셔야 합니다. 작심하고 달려드는 이 유혹 앞에 요셉은 어떻게 뿌리쳤는가? 하나님의 말씀 앞에 그는 원칙을 정한 거예요. 그의 삶의 원칙은 나는 하나님의 말씀이다. 내 삶의 원칙은 나 자신도 아니고 내 경험도 아니고 내게 주어진 어떤 형편과 성공도 아닌 내 삶의 원칙은 하나님의 말씀이다. 그 말씀에 근거한 내 원칙은 거룩이야. 이게 요셉의 삶의 원칙입니다. 예수님이 오신 것은 유혹을 극복하는 길을 알려주시고 길을 내시고 우리에게 풍성한 삶을 주시기 위해선 그분이 오셨습니다. 여러분, 넘어졌다고 절망하지 말라는 거예요. 넘어진 것 때문에 망하는 게 아니다. 넘어졌는데 어떻게 대처하느냐, 이게 내 인생을 결정하는 거예요. 넘어졌을 때 일어나 그 첫 발을 어디로? 십자가 쪽으로 내딛는 겁니다. 십자가 안에서 깨끗함을 입고 더 큰 은혜 속에 들어가게 되는 것이죠.